빨간 애인 입술처럼. 어우, 딸기가 손톱만 해, 손톱만 해. 아, 야, 보세요. 아, 음, 음, 아우. 오늘은 여기 땅을 사놓고 와보지도 않고 땅을 샀었어요. 그래서 땅에 좀 한번 와보려고 걸어서, 길이 없어서 걸어서 가는데, 와, 산딸기가 아주 산딸기 밭이에요, 밭. 산딸기. 영화에 나오는 그런 산딸기. 여봐요, 어우, 산딸기가 뭐, 어우, 요즘 따가야 되는데 따갈 시간은 없고, 어휴, 아주 돼지가 그 돼지 열사병으로 싹 죽고 나서 이런 걸 안 따먹으니까 이렇게 아주 저기까지 산딸기 밭입니다. 산딸기 밭. 야, 우리 애인, 야, 입술이랑 똑같이 생겼네. 아주 상큼하고 달콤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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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꽤 많이 걸어 올라가야 돼요. 그 땅을 한 4,000평 정도 되거든요. 가보지도 않고 사는 땅을 찾으러 어떻게 생겼나? 땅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어우, 그런데 딸기가 정말 많으네. 어우, 요, 어우, 새빨간 애인 입술처럼. 어우, 딸기가 손톱만 해, 손톱만 해. 아, 야, 보세요. 아, 음, 음, 아우, 아우, 쉬어, 쉬어.
전부 딸기밭이네, 딸기밭. 산딸기밭. 여기서 꽤 한참 걸어 올라가야 돼요. 꽤 한참 걸어 올라가서 대충 지적도만 갖고 왔는데 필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평지인지 비탈밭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뭔 채널에서 보니까 뭔 대단한 약초던데, 응? 야생에서 나오는 최고의 정력제? 라 하던데 우선 패스하고 우선 땅을 찾으러. 이건 담배잎처럼 생겼네. 담배. 어우, 담배인가? 땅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우, 여기가 1500평 전인데 잣나무가, 아유, 근데 평지네. 잣나무가 많기는 한데 평지예요. 여기는 개울접에, 이렇게 묵전 상태래 가지고, 여기는 1500평짜리 묵전 상태입니다. 어우, 근데 뭐 다행히도 밋밋하게 생겼어요. 와보지도 않고 그냥 위성사진으로만 보고 사가지고, 바람짝이면 어떻게나 했는데, 요건 전인데 이렇게 밋밋하게 아주 잘 생겼습니다. 요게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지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어디 500평짜리가 있는데, 500평짜리가 있는데,
말씀하세요. 어.
그 지번 좀 넣어달라고. 아, 거기 저쪽으로 들어가서.
아, 그, 저기, 뭐야.
길쭉하게 생긴 거?
다.
어?
다. 거의 임야랑 못해, 다.
아, 저기 소연 아빠 거랑 전부 다?
소연 아빠 건 알고,
어.
지금 우리 거 그 500평짜리 들어온 거 같은데, 여긴지 거긴지 모르겠어.
아, 그러면 소연 아빠께 몇 번, 잠시만, 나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되겠는데?
아이, 소연 아버지 그 아빠 건 찾았고.
그러니까 그 옆에서 올라가는 게 빠르니까. 소연 아빠 거가 몇 번지지?
그냥 지도 보고 그렇게 생긴 것부터 찾으면 되지 뭐.
아, 알았어요, 알았어.
여기 같기는 한데 양쪽에 국어가 있고.
어, 그러게. 내가 금방 여기 보건소 앞이니까.
한번 보고 가게.
아, 그럼 집으로 가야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요.
여기가 500평짜리 땅 같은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요거 같은데요? 요거 같아. 양쪽으로 국어가 있고 저 뒤쪽은 국유지고 이렇게 여기 같습니다. 어우, 여기도 잣나무가 와, 이야, 요새 뭐 눈엔 개 눈엔 뭐만 보인다고? 다래나무 밑을 한번 파보겠습니다. 우리 밭에 더부살이가 나왔나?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도 조금 경사지기는 하지만 여기도 잘 가꿔 놓으면 여기도 괜찮은데요. 밋밋해, 밋밋해요, 밋밋해. 어디까지냐? 500평이면 꽤 큰데, 이렇게인데 내가 요 위치에 있으니까 이쪽 땅이 맞아요. 여기가 이렇게 맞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사진을 보면 지금 끝에 올라와 있어요. 끝쪽에 이렇게 해서 더 올라가야 되네. 어우, 엄청 기네. 길기는 엄청 깁니다. 길어. 어디냐, 여기까지 조금 벗어났구나. 와, 가는 도중인데, 이야, 딸기. 이야, 말 그대로 산딸기 밭때기를 만났습니다. 밭때기를 아주. 지금은 땅을 찾으러 가는 중이니까, 아우, 못하고 내려가다가 조금 따먹던지, 따가던지, 따다가 애인 주던지. 아우, 저 봐요, 저. 와. 근데 저희 땅이 저쪽에 저 대평원 같아. 대평원 있는데. 야, 여봐요, 요. 산딸기 밭대기를 만났습니다, 아주. 우와, 여긴 뭐 따다가 장사해도 되겠네, 장사. 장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맛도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다시 땅에 들어섰는데 이렇게 구거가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개울이 흐르고, 이렇게 개울이 흐르고, 그리고 와, 대평원입니다. 대평원. 아주 평원, 대평원. 평지예요, 평지. 이 밀림 속에 대평지를 이렇게 저쪽까지 조금 더, 어우, 나무 봐요. 나무 여기 뭐 나무만 해가지고 뭐 돌멩이 많고 나무 한 5,000년 된 나무 같네. 이렇게 대평지입니다. 대평원. 여기 와서도 누가 이렇게 약초를 뜯어갔나 봐요. 머우를 뜯어갔나 보네. 머우. 머우. 이런 건 앵초 종류 같은데요. 앵초? 이렇게, 어우, 대평원입니다. 대평원. 어우, 앵초가 뭐, 앵초에 뭐. 자, 지금 여기쯤 들어가 있어요. 잘 안 보이죠?
저 밑에까지. 여긴 뭐 아주 딸기밭이에요. 딸기밭. 딸기밭. 아주 하늘비가 흔히 얘기하는 밭때기. 와, 저기까지, 저 위에까지인데 한번 꼼꼼히 잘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쪽으로는 이렇게 평지인데도 요거는 임야예요, 임야. 그리고 저 위쪽으로가 전이고, 전이 한 1500평, 요 임야가 한 1200평, 그래서 한 2000, 한 700, 800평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대지. 대지가 또 한 100평 있어요, 여기에. 대지가. 여기가 대지 같아. 여기 화전민 때 이렇게 구들장을 놓고, 야, 살던 요 대지터인데 오소리가 집을 짓고 사네. 여기가 대지터 같아요, 대지. 네, 여기가 대지. 이렇게 해서, 어우, 이게 아카시아 나무인데, 어우, 어우, 엄청납니다. 엄청나, 엄청 무시, 어마무시, 무시로, 어마무시로. 이렇게 개복상도 꽤 달렸고, 어디까지냐, 우리 땅이 어디까지냐, 면 저기, 저쪽까지 같아요. 요거는 임야고, 지금 여태 본 거는 대지하고 임야를 본 거고, 지금 여기까지는 임야고, 요 나무서부터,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전 같아요. 전. 이렇게 저 위로 해서 이렇게, 어우, 나무가 뭐, 야, 이래서 끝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옛날에 살던 데면 뭐 천마 같은 것도 뭐 무대기로 있을 수 있다 그러던데 뭐, 야, 나무 봐요. 천마는 꺼영. 하, 백마도 없네, 백마. 와, 이거 아카시아 나무인데, 이야, 이런 거 참. 아우, 그리고 여기 구거. 어우, 구거.
이제 땅은 다 찾았고, 땅은 어우, 산이면 어떻게 했나 그랬는데 만족해요. 땅은 만족하고 다 찾았으니까 좀 당이 떨어졌잖아요. 당이 떨어져서 어우, 좀 당 좀 보충 좀 하고 가겠습니다. 당 보충. 당 보충하고 가겠습니다. 당이래 봤자 뭐 별거 없어요. 이거 자연 밥상. 초코파이. 이거 뭐 군대 온 것도 아니고 이거 엄청 더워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어휴, 어휴. 아하. 자, 건배. 안주. 이게 당 떨어진 데는 최고예요. 안주는 뭐라고요? 안주는 이거 피임약이야, 피임약. 맛있어 보여요? 피임약인데도? 이거 피임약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아, 여기 물에 앉은 것 같다고? 여기 물 딱 흐르고, 요 뒤쪽이, 뒤쪽이랑 해서 이쪽이 아까 본 땅이에요. 아우. 아하. 아. 지금 심심하죠? 지금 심심하면 구독 버튼 좀 눌러보세요. 구독. 아, 눌렀다고? 눌렀으면 좋아요 버튼도 좀 눌러주세요. 아우, 이 쇠파리. 쇠파리인지 날파리인지.
어우, 피임약이 피임이 안 됐어. 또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피임이 안 됐어요. 확실한 피임을 시켜드릴게. 아, 여기가 해발 한 600m는 돼요. 저 동네에서 제일 끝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싸갖고 다니는 거 작년 능이 딸 때하고 지금 처음이에요. 그죠? 아, 다 먹었어요. 아주 하나도 없이. 한 방울도 없이 다 먹었습니다. 한 방울도 없어요. 한 방울도. 제발 쓰레기 좀 가지고 가세요. 아주 산에 가면은 쓰레기가 지천이야 아주. 이제 먹었으니까 피임을 했으니까 가보자고요. 이제 피임을 했으니까 갑시다. 갑시다. 아우, 돌도 멋있고 뭐. 아우, 돌도 멋있어요. 저쪽에 아까 본 땅 2500평. 저 땅 만족하고 이쪽에도 구거를 끼고 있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거가 조금 얕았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우, 이렇게 낭떠러지야, 낭떠러지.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같아요. 이렇게 저기까지가 전. 그래도 뭐 100%. 여기는 좀 평평하네. 여기는 평지입니다. 평지. 여기는 평지.
여기는 평지, 대평원. 여기도 대평원이네, 대평원. 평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이 구거고, 여기도 이제 다음 필지에 왔습니다. 여기 한 저 밑에 필지에서 한 100m는 떨어진 것 같은데, 여기도 평지네, 평지. 평지. 와, 소나무. 소나무 아주 엄청납니다. 와, 돼지 놀이터. 돼지 놀이터를 시점으로 해갖고, 이렇게 여기가 1500평. 괜찮습니다. 여기도 평지입니다. 평지. 대평원입니다. 이곳은 또 새소리 나고, 저 보세요. 근데 이런 거 개발하려면 이렇게 접어들었습니다. 길쭉해요. 요것도. 이런 거 개발하려면 돈이 뭐, 평지입니다. 와, 운지버섯, 운지버섯. 아주 그냥 운지버섯이, 야, 아저씨, 운지버섯으로다가 갑옷을 해 입으셔서, 응? 운지버섯으로 갑옷을 해 입으셨습니다. 아, 이게 은사시나무인데, 저 중간에 올라가서 이게 사람이 이렇게 안 와도 한 아름이 넘어요. 한 아름이 넘는데 저 중간에는 둘이 껴안아도 어떻게 저 중간에 저렇게 <laughs> 저 애기 가진 거 모양, 저렇게 벌어졌다가 다시 오므라들어 갖고 저렇게 올라갔을까? 어휴, 물건입니다. 물건. 물건, 물건. 야, 저런데 목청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까지만 오고 저 위에 한 필지가 더 있는데, 아유, 그건 못 가요. 갈 수가 없습니다.